오늘은 이천시에 알아두면 유용한 꿀팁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천시청으로 직접 나왔습니다. 지금 시장님이 안에 계시다고 하니까 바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엄태준 시장님.
아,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이거 셀카봉이네. 예, 반갑습니다.
네, 메인 카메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지자체마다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laughs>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꿀팁들 좀 알려주시죠.
시민들을 위해서 정말 멋진 정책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 정작 그게 어떤 것이 있는지를 어, 시민들이 잘 몰라서 그것을 좀 알 수 있도록 이 한 권의 책에 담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이게 바로 그 꿀팁 정보들이 가득한 책인가요?
그렇습니다. 예, 예.
어, 제가 좀 봐도 될까요?
예, 그러시죠.
어, 뭐 인, 임신 출생부터 영유아 초등 이렇게 세대별로 나누어서 또 혜택들을 정리해놨나 봐요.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생애 주기별로 어떠한 혜택들을 볼 수 있는지 그래서 한 권의 책에 다 담았다고 예, 생각하시면 맞겠습니다.
네. 음. 음. 어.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청년이다 보니까 이 청년에 관련한 혜택들이 어떤 게 있는지 또 궁금한데 어떤 게 있어요?
음, 만 이십사 세가 된 청년들에게 일 년 전체를 보면 백만 원이고 분기별로, 어, 이백오십만 원씩 지급을 해서, 어, 취업을 앞둔 청년들에게 시-, 어, 용기를 드리고 힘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또, 어, 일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청년 통장이라는 것을 마련을 했는데 그것은 매달 이제 십만 원씩 삼 년 동안 자신이 불입을 하면 한 삼백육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 아, 도정부에서, 아, 합쳐서 천만 원을 채워주는 그러한 그 정책도 마련되어서 이제 집행 중에
오. 어. 이천 시민들도 저처럼 이 시장님 만나 뵙고 직접 이야기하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시민들도 평소에 이렇게 많이 만나시나요? 음.
뭐 저는 자주 만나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 시민들의 눈높이에 맞은 만큼 그렇게, 아, 잘 아, 찾아가고 있는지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실 거고요.
네. 음. <laughs>
예, 그래서 이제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아, 우리 이천시가 십사 개 읍면동인데 한 달에 이 회 정해진 날을, 아, 정, 날을 정해서 십사 개 읍면동을 순회해서 그날 하루 정도는 해당 읍면동에서, 어, 시장인 제가 읍면동장의 역할을 하면서 주민들과 하루 종일 있는 그러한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음. 음. 음.
그것을 이제 현장에서 답을 찾겠다라는 이름으로 현답 시장실이라고 그렇게, 아, 이름을 붙였고요.
음. 네.
또 하나 이제 소개를 드릴 거는 우리 시민들이 이십삼만 시민들인데, 아, 현장이 각기 따로따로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한 다섯 분 이상만, 어, 의견을 모아서 시장 한번 얼굴 좀 보자 라고 신청만 하면, 예, 시장이 그 원하시는 시민들이 원하는 장소까지 달려가서, 예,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답변이 필요하면 답변도 드리고 솔직하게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또 이천시의 아주 중요한 현안과 관련해서는 우리 시청 대회의실로 시민 여러분들 다 모시고 그 이천의 숙제, 이천의 현안에 대해서, 아, 큰 토론회를 하고 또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시민들의 목소리 항상 경청하고 있다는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시민들과 소통하는 모습 보여주실 거죠? 네.
그럼요. 예.
<laughs> 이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정말 살기 도, 좋은 도시 이천시네요.
네.
앞으로도 계속 활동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시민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우리 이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행정의 목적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민사회와 우리 공직사회 중간에서 튼튼한 다리가 돼서 가교 역할을 잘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민들과 공무원들이 우리 이천시장을 가, 가운데 두고 소통이 잘 되고 서로 활짝 웃는 그런 멋진 이천시 꼭 만들어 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중한 출생부터 편안한 노후까지 이천시의 꿀팁들 많이 활용하세요. 이천 온 드림!
온 드림.
<laughs>